지금 제가 연주한 이 코드 진행이 굉장히 막 어려워 보이기도 하죠. 막 손가락이 지판이 막 이렇게 높은 데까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정말 별거 없습니다. 딱 뭐 3개밖에 누른 게 없어요. barre 코드를 누른 것도 아니고 정말 쉽습니다. 그런데 소리는 되게 멋있어 보이죠? 멋있게 막 들립니다. 이게 바로 야매 기타입니다. 이거 정말 쉬운 건데요. 정말 이 정도만 지인들에게 보여줘도 거의 막 준 기타리스트 대우를 받을 겁니다.